짜서 이렇게 돌리면 거의 맞, 매칭 돼요.
아, 이건 처음인데 이런 건.
오, 뭐야.
네.
어우, 됐다.
소규모 접전 맨 아래 조지타운 소규모 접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이것도.
자, 본격적으로 눈싸움 시작하겠습니다. 아, 쪽님, 음, 지켜보고 있어요.
저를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예. 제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한 번도 안
이러면 안 돼.
또 어떻게 하는 거야? 땅 따먹기야?
가정의 평화를.
아, 섬멸하십시오.
상대편 네 명을 죽이면 돼요. <laughs>
예, 그냥
계속 되살아나?
눈으로 그것도.
네.
예, 예.
리스폰이 되는 건가?
네, 다시 리스, 리스폰이
네. 계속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 이, 한 번 승, 한 번 밀리면 이- 입구 조이기를 당하게 돼요.
음, 오케이.
맞아요. 입국 컷 당해서.
근데 문제는 이 왜
어, 우리 저 할아버지 있는데? 안 되겠는데?
할아버지. <laughs>
아.
슬, 슬레이어만 쓰셔야 돼요. 권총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예. 예, 무조건 슬레이어만 씁니다. 무조건 눈만 쏩니다. 눈만.
근데 문제는 이 눈이 멀리 안 나가요.
아, 웃기겠네, 이게.
아, 그래? 한 번도 안 해봤어.
일단 요 앞에서 한번 쏴보세요. 멀리 안 나가요. <laughs>
해봐야겠다.
퐁퐁 하고 나가요.
어,
퐁퐁퐁.
이거 팀 킬 안 되죠?
웃길 것 같아. 떼선 이거
예, 팀 킬 안 됩니다.
팀 킬 안 돼요.
녹화하시나요? 녹화?
저 녹화해요 지금.
어이, 뭐야? 이거 총이 왜 있다고야?
너무 웃겨 이거. <laughs> 이거
아, 이거 진짜 웃길 것
이게
길을
같아.
가서
눈이라니까요.
모르겠는데.
눈싸움이에요, 눈싸움.
맞붙어야 돼요. 무조건 서로 맞붙어야 돼요.
맞다. 우리 이거 뭉쳐 다녀요, 여러분.
네.
아, 그럼요.
이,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어디 가셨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같다.
뭉쳐 다니자고 했는데 바로 흩어져.
방향을 뭐
아니, 뭐예요, 고해님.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네?
어.
어, 저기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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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어차피 이게 건물 올라가도
보인다고요?
아, 보인다.
눈이 안 맞아, 저 사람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진짜 웃긴데, 이거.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이게 조준도 안 돼.
어지러워. 근데, 근데 데미지는 받네.
이거 어떻게 하라고.
데미지는 받아.
아이고, 어지러워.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너무 딜이 안 나오는데.
이거,
어, 뭐, 왜 이렇게 안 돼?
어, 잠깐만. 어라?
아니 이게 길이 들어간다고 네?
이거, 이거 무조건 가 붙어야 돼.
<laughs>
<laughs>
아, 이거 재밌네요. 이거 웃기네.
이거, 잠깐만.
<laughs>
그게 뭐야.
내 위치가 어디지?
아, 선생님! <laughs>
<laughs> 몰라. 보이는 게 쫑따님이야. <laughs>
여러분,
아니, 뭐.
어머, 칸님 와서 막 때려, 쫑따님.
이러지 마. 다구리는 나쁜 거예요? 여러분, 학생은 나빠. 아, 진짜. 한 명을 몇 명이 패는 거야?
어,
아, 이것도
세 명이.
죽었다, 죽었다.
좋은 전략이네요.
야,
여러분, 야,
오케이.
어.
탄소, 씨.
뭉쳐 다니기.
다구리야.
역시
소팽님 잡았어요.
아주 앞장을 서서 들어오네.
뭉, 뭉쳐 다니기가 최고예요.
뭉쳐 다녀야 돼, 뭉쳐 다녀야 돼.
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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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지금 세 명, 세 명.
우리, 우리 뭉쳐 다녀야 돼. 왼쪽.
저기 있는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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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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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삐디디디디디.
데미지가 들어가게 들어가는 거야?
네,
예, 살짝
들어가요, 데미지라도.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들어가요, 살짝.
쫑따님 여기 또 있어.
맞았어. 리스폰 되자마자 앞에 계셔.
<laughs>
여러분, 나 다굴 맞았어.
아, 이거. 오, 이거 상태 이상으로 죽네, 이거.
오호. 별로 안 좋은데.
와, 러버님한테 죽었네.
복수해야지.
어, 돌아가네.
러브님,
노를 위치를 잘 모르니까.
어.
아니.
러브님 지금 막 이악 물고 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막 이악 물고.
이거 누구야, 내 앞에?
초피님 그 앞에 러브님 있어요.
오케이, 잡았다.
아싸.
오케이.
벌써 여기
미터님이다, 이거. 이거 미터님, 미터님.
있어.
긴장감 넘치는데요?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진짜 웃긴다. 아, 이거, 이거 하기 잘했네요. 이거 재밌네요, 이거.
긴장감 넘. 와.
와. 아이, 왜 나만 때려?
님만 보이니까요.
아이고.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어, 뭐야, 왜 나밖에 없어요?
복수했다, 복수했어, 복수했다.
또 올 거야.
아.
아, 완전 웃겨. 이거 어떡하면 좋아.
입, 입구 조이기, 입구 조이기. 어, 이 공격이 안 되나? 이거 왜 이렇지? 발사가 안 되네.
여기, 여기 살아났어.
아, 이게 이 안에서는 발사가 안 되네요.
무서워.
아, 여기 좀 나와야겠다. 여기, 여기 있어야겠다.
네.
아, 리스폰 이렇게 빨빨 안 돼.
어, 발사가 안 돼, 발사가.
어, 저기 우리 기지인데 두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우리 들킨 것 같아요.
괜찮아. <laughs> 여기서 한 놈만 때려.
어, 저기 이쪽 이쪽에
삼 대 일로, 삼 대 일로.
삼 대 일로.
콩님이랑 여기 있어요. 이쪽으로. 뛰어, 뛰어, 뛰어.
아, 콩님 무빙 치네.
저기 다 칸스터.
아.
아, 피해야지. 자꾸 나만 노리는데.
음. 음. 음.
어.
어, 무서워.
아, 좀 힘들어.
아, 포말 쓰고 싶다.
어, 방어가 이렇게 좋은겨?
아.
아, 포말도 인정을 할 걸 그랬다. 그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드디어 죽었네.
어우.
어, 이거 방어도가 장난 아닌데?
어우. 어우.
오, 죽였다.
위터님은 안 달아.
아, 저 육방입니다, 육방.
아, 진짜?
아니.
육방 안 된다는 말 없었어요. 이거 육방 쓰고 있습니다.
아, 그건 상관없어요.
네.
필드는 자유라 그랬어.
아, 러브니 복수해야지. 아.
육방의 상점가?
똥다님 여기 숨어서 막 쏴.
네.
좋아.
잠깐만, 왜 나밖에 없어? 불안하게.
파일을 보내줬으니까 나는 할 걸 다 했다.
폰 위치가 바뀌었나봐요.
식상은 뭘까요? 미친 거야?
네? 뭐라고요? 러브님?
미친 거냐, 칸스터? <laughs> 팔과 십삼. 칠과
부부싸움 나겠어 저기.
아, 우리는 목숨 일곱 개 남았고 저쪽은 열세 개 남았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고 있는 거야, 육 점 차로.
응.
네.
어.
형편없다 이 말입니다.
그치, 우리가 잔발이다, 그런 뜻이에요.
네, 형편없다.
뭐 먹으러 가야 돼.
아, 튀김 개 잘 먹었다.
어디지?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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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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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저기 좀. 근데 이거 먹으면 뭐해? 전문화 못 쓰잖아.
아마 그러네요. 전문화가 나오더니 하필.
응.
다른 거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저건 전문화 무기만 되더라고요.
오, 콩, 콩님 현란한 무빙. 와.
아, 막 도망가고 싶은데 이게 제대로 도망이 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 어우, 이거 완전 내가 둘러싸인 것 같은데?
어그로 어그로. 지원 사격 중.
아, 이 거리가 좀 멀어지면 안 맞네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맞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잡았다.
노래 들어도, 노래 들어도 돼요?
아, 그럼요.
이게 티티케이가 길어지니까 재밌네요. 네.
아, 정신 없어 지금.
<laughs>
그거 나 혼자야 또 왜?
아니에요, 콩님.
아.
내가 있어.
저 뒤에 있어.
근데 안 죽어. 근데 안 죽어. 너무 이 눈이 하찮아.
아우. 나 못하고
와, 이 현란한
콩님 안 죽어.
있어요.
다 피하시네, 다 피하셔 그냥.
아이고, 내 앞에 두 명이나 있었네.
그 전폭을 누가 자꾸 저한테 쏘시는데 <laughs> 안 돼.
노래가 안 나와.
잡았다. 잡았다.
아우.
이게 뭔
몰수 게임인데?
이거 너무 저기 갭이 벌어지면 이렇게 돼요.
와, 이게-
우리가 이기고 있는 거죠 지금?
네.
네.
차이가 너무 벌어져서 그래.
언제
이게 진짜 웃기네요, 근데.
칸님 어떻게 자기 그 어?
칸님 무지하게 쫑다님 싸대요 지금.
그러니까 발 반려자를 지금 평소에 지금 뭐가
하는 거야,
어,
있는 거야 사이에.
지금 거의 다른 사람 발견해도 나한테 먼저 와. 이거 봐, 이거 봐.
그러니까.
부예님, 칸 좀 죽여줘.
아, 칸님 열심히 도망.
어.
아, 뭔가 유엠에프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노래 들으니까.
갑자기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갑자기 총이 안 써지지?
아, 방금 칸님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칸님 다운.
아니요, 저 살아있는데요.
제가 죽었는데요?
아, 누님이었어요?
<laughs> 처음 죽었어 나 오늘. <laughs> 처음 죽었어.
누구야? 빨간 모자
피브이피 천재시네요. 피브이피 천재.
아, 형님이구나.
아, 이거 어렵다. 어, 어렵네.
야, 이거 피, 피가 안 튀니까 영실감이 안 나네.
이건 일곱 판 못 하겠는데요. 한 판 하고 끝내야겠는데요.
아, 그니까. 아이고, 졌다, 이거.
아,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어허.
아, 아 이렇게 되는구나.
너무 더워.
이 음악 소리가 갑자기 왜 들리는 거죠?
남구님이 음악 틀어주셨어요.
프로님이 틀었어요.
아, 아.
아, 제가 틀어 죄송합니다.
음.
음악이 듣고 싶어가지고.
나 몇 점이야? 어, 나 사백구십오 점이야. 오.
백십오 점밖에 안 돼.
아싸, 일 등 했어. 일 등 했어.
님 봐.
일 등.
안 죽더라고.
잠깐만.
야, 데스님.
나 삼, 삼, 우리 다 삼 킬 했네.
삼 킬. 네, 다 골고루 삼 킬씩이네요.
어허.
득점판을 보면 삼 킬 사 데스 이 어시야?
이것도 뭐, 어, 개인 점수 이런
이거
자, 분쟁 나가기 하지 마시고요. 한 판 더 하죠.
오, 네.
네.
한 판 더 하면 딱 철마 시간이 될 것 같아.
어, 나 위에 벌써 눌렀는데 얼른 눌러보세요.
어딜 눌러야 되는 거야?
아, 아, 저만 누르, 저기 쿵님 눌러보세요, 위에 그거.
아, 잠깐만, 누가 나갔는데?
네.
그럼 분쟁 나가기.
분쟁 나가기로 다시.
그럼, 그럼 다 나가기.
다시 분쟁 나가기.
아, 전가 봐요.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아, 괜찮아, 괜찮아.
나가, 나가기?
네, 분쟁 나가기.
분쟁 나가기로 일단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네. 방패를 쓰면 진짜 안 되겠구나.
아, 분쟁 나가기 하면 이 파티가 다 없어지는구나.
네.
다시 모이고. 막판. 원래는 칠 판 사 선.
저한테 오세요, 쿵님하고 초팽님.
네.
이게 들어가?
아, 제가 초대할게요.
예, 예, 예.
어디 보자.
제가 참가할게요, 쿵님.
아, 예, 예, 예.
An agent from your clan has joined your team.
잠깐, 우리 고해님이 안 보인다?
아, 레이드.
어, 저 이제 그룹 들어가요.
아, 예, 예.
레이드 다 찼네. 딜할 만한 사람이 없나? 없구만.
그러면 저랑, 저랑 바꿀래요? 그, 저, 제가 오늘 레이드를 좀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아유, 그, 쿵님 있어야죠.
아예 없어도 돼. 잠깐만. 음, 여님, 그 다음에 한 분이 우리가 누구였지? 아, 쫑님, 쫑님.
저 들어갔어요.
자, 저희는 다 모였습니다. 네 명.
저희도 다 모였어요.
그러면 다시 잠깐만요. 지금 가는 중이에요.
근데 이거 써놓은 거 너무 어렵네요. <laughs> 폼을 써.
그러니까. 여튼 아, 예, 매칭, 매칭 준비되셨죠, 누님?
네.
예, 누르세요.
다들 Z 누르셔야 돼요.
그치. 예.
네.
됐다.
오케이. 소규모 접선입니다.
어, 어디에, 어디에?
어디요?
소규모 접선.
아, 부두.
예.
아, 또 지도 또 바뀌었네.
와, 콩님 리지 사학 쓰시네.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이거?
예. 근데 나는 피브이피 빌드가 이거밖에 없어요.
아, 확 하시네요 진짜. 저도 그거 쓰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콩님 피해 다녀야 되겠다.
빌드를 만들어놔야겠어.
아이고, 어서 오세요, 엑스칼리버님. 아니 근데 엑스님도 우리 레이드 엄청 좋아하시나봐.
네?
레이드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엑스칼리버.
아, 나도 리지 사학 만들. 아마 그 댄스님은 있으실 것 같은데.
뭐가요?
리지 사학. 리지 사학 있으시면 쓰세요. 그거 있으실 것 같은데. 분쟁 많이 하시니까.
저 분쟁 안 해요.
빌드를.
아니 그 무분께서 많이 하시니.
잠깐만요. 저 왠지 슬레이어 안 낀 기분인데?
그분- 그분은 다 있을 거예요.
리지웨이 방탄복이 아마 있을
저 지금 리지웨이 입었는데요?
아, 그럼 쓰고 계시네요.
예.
음.
아까 얻어맞을 때 그렇게 뭔가 걸음이 늘어지는 듯한 그게 있었어요. 그게 누님이었구나.
음. 아, 저도 그거 쓰고 싶은데 없어가지고.
누님께서 나를 때리셨구나. 그러니까 <laughs> 이럴 수가.
엄청 때렸는데? 문 앞에서 계속 때렸는데.
누님!
콩님하고 쫑땡님만 때렸는데.
믿었는데.
그러니까.
콩님하고 쫑땡님만 때려서 뭐가 막 날라와 눈덩이가 벌써.
뭐야 이거? 아, 이엠피 점퍼.
오예. 돌려 앞으로.
System curtailed.
진짜 아우 아파라.
System restored.
아우, 쇼핑 쇼핑 잡을 수 있었는데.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어, 죽었다.
어우, 몰라.
쫑땅님하고 칸님하고 옷이 똑같아서 계속 칸님 때리고 있어 나는.
예. 뭐 가까이 왔는데.
어우.
System reactivated.
노래 엄청 끊긴다.
서버가 딴 데로 옮겨야 되나 서버를?
나만 때려.
본인도 나 때렸잖아요.
<laughs> 도망가. 도망가.
어우 위험하다. 나 도망가야 돼. 어우. 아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 킬.
뭐야, 뒤에서 갑자기 <laughs> 저페이님.
이야, 어우, 도망가야겠다. 너무 많다.
다구리를.
막 스콜피오로 때려주고 싶다 막. 아우 진짜.
Boost about to come online. Rogue hive detected. Boost online.
어, 그래서 그만 찾았어.
어, 뭘 때린 거야. 아니야, 살리면 안 돼, 살리면 안 돼. 아, 이거, 이거 영.
System restored.
알겠다. 할 수 없네.
이게 뭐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The boost is being taken by the enemy.
부스, 부스트, 부스터가 뭐예요?
에,
야.
부스터가 없는데?
부스터가 뭐냐면
데미지 올려주거나 뭐 방어도 올려주거나 네.
그, 네, 뭐 방어력 올려주거나 공격력 올려주거나 하는 아이템이죠.
아, 하여튼 먹으면 우리 편 뭐 다 살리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아.
Boost has expired.
어디 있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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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초탱님 있는데요.
Agent down.
뭉치.
출근할 때 이 노래 들으면 좋아요.
댄스님, 댄스님, 댄스님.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잡을 수 있어.
댄스님 다운.
Action. Agent vital signs zero.
칸입니다.
저다.
칸입니다 이거.
한재다. 저거 잡아야 돼.
주황색 옷, 주황색 옷.
저거 저거 주황색, 주황색.
칸님이에요, 칸님.
노란 가방, 노란 가방.
어.
도망가야지.
Push, push.
오, 왜 이렇게 딜이 세게 들어오지?
육공.
우와.
어우, 어지러.
System curtailed.
Push, push. 안 돼!
역시 육공은 잘 죽는 거.
여러분, 이쪽, 이쪽.
내가 왜 소생할부를 지금 들어, 아, build를 바꾸느라고 소생할부로 그냥.
오케이, 오케이.
반, 반칙, 반칙, 반칙.
그 피 없는 사람들 그, 그 틈 봐서 그 반창고 한 번씩 발라요. 안 돼! 종님!
아.
막탈 쳐야죠, 막탈.
뭘 쏜 건데 이렇게 어지럽지?
System restored.
어, 이집에 입은 사람 총 맞으면 어지러워요.
음.
그래서 그런가? 오, 죽었다.
이번에도 육공 임신가?
음.
System malfunctioning.
어,
아, 뭐야 이거.
육공, 육공.
육공으로 바꿨어요? 리턴이?
아니요?
아.
저는 삼방 삼공인데.
안돼.
헐,
누님 다운, 누님 다운. Nice, nice. 누구예요? Nice야, 아주.
아, 살려드리려고 했는데. 막탈 너무 야무지게 치시다. 후퇴. 네 명이, 네 명이 뭉쳐서 가지고, 뭉쳐서.
네.
뭉쳐 다녀야 돼, 우리도.
커피니 너무 앞, 앞, 알았어.
System disrupted.
안 돼.
뭐지?
System restored.
잡아야 돼.
땅굴에.
아우, 왜 이렇게 잘 도망가셔. 그냥 죽어요, 빨리. 형님인가?
아니에요, 저.
아, 형님 되게 잘 피하시네. 야, 장난이다.
아, 초백님.
예.
뭐야, 뭐야, 앞에.
Rogue fixer drone detected. System malfunctioning.
아, 잡혔어.
댄스님은 안 돼. 리지웨이.
오, 방어도가 한 방 날아.
어이, 갑자기 개흥분하는데 미치겠네.
어, 누구야? 이 대 일이야. 안 돼.
아우, 아깝다. 아이고, 저 방어도 저거 살짝만 때렸으면 잡았는데. 아, 미터님.
와, 제트.
아, 아, 미치겠다 진짜. 와. 아,
아니,
아, 한 방만 맞췄으면 됐어 진짜. 아, 이럴 수가 있나.
다 채웠다. 어,
계속 사 점 차인데? 아, 이거 만회를 못하나?
오, 어지러워. 엄청 오래, 어지러운 거 오래 가네. 이상하다. 왜 이렇지?
아이고, 한님이잖아.
아이고.
열심히 때렸네. 정도님이잖아. <laughs>
깜짝이야. 어, 여기 됐대.
왜 주황색 옷을 똑같이 입어갖고.
뒤에.
여러분 뒤에 쇼핑님.
혼자 못 죽어. <laughs>
안 돼. 오지 마.
어, 이거 죽여. 도망가자.
어렵다. 웃기다, 이거.
아, 갑자기 확 균형이 무너졌는데 우리?
짱 힘들어.
어이구 힘들어. 눈싸움 다 합치하지 마요. 오늘만 하고.
아니.
힘들어.
아, 고해님 집, 집. <laughs> 왜 나만 따라당겨요?
아,
어, 총알이 왜 안 나가지? 아, 아깝다.
아.
잡아야 되는데.
아, 또 뒤에 숨어 있어. 에이, 몰라.
안 깎여.
자폭이다.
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 뭐, 맵, 맵집들이 왜 이렇게 좋아요?
어, 총알 발사갔네. 이야, 이거 아깝다. 포격 때려야 되는데.
당했어.
An agent needs
아, 나 우리 편인 줄 알았네.
아, 여기가 저기라서 그래요.
아, 총알 발사갔네. 상대방 진영 아니라서 발사갔네.
기지라서 그래요.
좀 밖으로 끌어내야 돼.
음.
System reactivated.
어?
지금 몇 시지? 아, 삼십일 분.
삼십일 분.
음.
아, 아, 예, 그, 예, 죄송합니다. 지금 요게 막판입니다.
네.
그래서 거의 지금 승부가 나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System curtailed.
축구하고 싶다.
아, 저 문화 탄약이네. 어차피 못 쓰니까.
System back online.
쓸모가 없구나.
아.
뒤에 콩님 있어요. 조심하세요. 뒤치기 하세요. <laughs> 지금.
콩님 잡으러 가죠, 콩님.
네, 우리 콩님만 잡아요. 일단. <laughs> 콩님만 잡아.
어우, 여기 다 몰려왔네.
또 왜 나만
몇 명이야 지금?
평소에 그
아, 고래님 육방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저 육방 맞아요.
아, 어쩐지 체력이.
아유.
예.
아니, 조핑님 <laughs> 왜 계속 만나 우리?
뛰어셔. 아유 죽었다.
혼자 죽을 수 없어. 같이 죽을 거야.
마지막 목숨.
아니, 그 가면 거 계시네.
아니, 고해님은 피해 다녀야 돼요. 고해님 안 죽어요. 고해님 방어도가 짱, 짱짱해.
끝나지 않았, 끝나지 않았나 지금?
눈 속에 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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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님하고.
어우. 뭘 때린 거야? 달릴 수가 없네.
피케이가 길어지니까 방재생이 의미가 있네요.
아, 그렇구나.
네, 그 저 방재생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
러브님 먼저 뭐 러브님 먼저요.
콩님 잡으면 돼요. 콩님, 콩님 딸피, 딸피. 콩님 개피.
아, 이런.
아,
용자님 그걸로 하면 되잖아요. 공격력 어차피 안 나와도
방재생 삼 퍼센트 세팅하고 오면 이게 좋겠는데.
통제실 세팅으로 하면 안 죽어요.
아, 진짜요?
방재생이랑 파브리 써가지고 안 죽어.
그 끝났는데 이제 알려주면 어떡해.
아, 이거 재밌네.
그러니까 인자 끝났는데.
아이, 재미없었어요.
나 그래서 이 등 했어.
솔직히. 난 재미없었어.
좀 재밌네. 아,
완전 재밌던데.
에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클랜 폭파.
아, 힘들어.
제가 육 킬 했는데 아마 오 킬은 콩님인 것 같아요.
육
네.
아니 근데 복싱도 때리면 재밌어요.
와, 무타인 한 번도 안 죽었네.
네.
와.
나 죽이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잡을 수가 없어요.
방재생 이 퍼센트 하시면 돼요.
때리면 재밌지 맞으면 재미가 없어요.